아우, 맛있겠네. 어우, 맛있겠다. 안녕하세요. 헬로우미자씨입니다. 오이를 가지고 오이 초무침을 하는데 가족 식구가 작은 집에는 이 두 개만 해도 되는데 꽉 숨을 죽이 보면 한 접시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그래 조금 놔두고 한 이틀 삼 일 먹자 싶으면 네 개를 합니다. 네 개를 해도 전혀 어, 축 처지지도 않고 끝까지 먹을 때까지 아삭아삭한 밑반찬으로는 아주 좋은 오이 초무침을 해볼게요. 오이를 반틈을 일단 잘라 가지고 이 숟가락 같은 걸로 있잖아요. 씨를 빼줍니다. 씨를 빼주면은 암만 오래 두고 먹어도 오이가 벅 사그러지는 게 없어요. 아삭아삭하지. 요렇게 씨를 요렇게 빼주고, 모양은 없어도 이게 좋아요. 이게 씨를 확 빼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슷하게 썰어줄게요. 길게 어슷하게. 이렇게. 자, 소금 간을 합니다. 이 부드러운 꽃소금 있지, 이거를 두 개 넣을게요. 굵은 걸 넣으면 빨리 소금이 안 녹으니까 이거를 두 수저를 넣어 가지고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간을 해 놓습니다. 야채 손질을 할게요. 청양고추 두 개 하고 파 하나인데 요거를 총총총 다지 가지고 준비합니다. 자, 청양고추도 다질게요. 오이 네 개가 많은 것 같아도 저거 해놔 밑반찬으로는 아주 좋아요. 입맛 없을 때 저거 새콤하게 드시면 맛있습니다. 그래. 아, 고추 다 썰었어요. 이제 양념을 준비할게요. 요 다지놨는 거 있지, 요거를 다 넣고, 그리고 통깨 하나, 통깨 두 수저, 그리고 매실청. 양이 많아요. 그러니까 집에서 하나 하면 이 양념 비율을 맞춰야 됩니다. 저는 네 개 하는 양념을 하고 있거든요. 매실청 두 개, 진간장도 두 개 넣어 줄게요. 두 개, 참기름 하나, 전부 두 개로 나가요. 두 개, 식초도 두 개 넣습니다. 전부 다 이 대 이로 했습니다. 이, 한 개, 두 개. 그리고 고춧가루, 고춧가루도 두 개, 하나, 두 개. 고추장도 수북하게 하나 하고, 그리고 다진 마늘을 냈습니다. 다진 마늘.
마지막으로 황설탕을 한 수저를 넣습니다. 이렇게 하면 양념 준비는 다 됐습니다. 오이를 한 십오 분 절였더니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왔지. 이거를 이게 짠 물이니까 소금을 넣고 소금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짜거든요. 일단 이거를 한번 헹궈 줄게요. 찬물에. 오이를 면보에 넣었는데 이 면보가 없으신 데는, 없은 집에는 손으로 짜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아까 했는 오이 이거를 물기를 이렇게 짜줄게요. 물기를 꽉 짰거든요. 오이가 수분이 없어요 지금. 이렇게 이거를 맛있게 무쳐 볼게요. 지금부터 색깔부터가 아주 마-, 맛있게 됐는데 간을 한번 볼게요. 음. 오이를 씹으니까 오독오독하게 아주 맛있어요. 이렇게 해갖고 한 번씩 입맛 없을 때 드셔보세요. 너무너무 맛있어요. 저희 헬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도 부탁할게요. 더운 날씨 조심하시고 항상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